가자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기분의 차로 나온? 아닙니다. 갈게요. 뭔데? <laughs> 저기 있다! 가자! 어! 누구야! <laughs> 어, 디 누구지? 우와! 도둑이다! 도둑 잡았다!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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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둑이 왔다 지기 <laughs> <도둑�이 웃음> 왔다 도둑이 왔 뭐 하세요? 덤벼야! 덤벼! 우겨적군 김민수인가? 아, <laughs> 야, 도망가자. 제가 칼로 지금 나. 행복하게 짜주고 <laughs> 다 곰돌이. 잠이 발로 걸어온다. 안녕하세요. 와. 나 이제 인사입니다. 안녕하세요. 인사. 서. 김민수. 안녕하세요. 지금까지 김민수!